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미니쿠퍼 클럽맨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갈색 펄 색상이 적용된 차량이고요. 이제 모델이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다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엘이디 라이트, 그리고 데이라이트, 방향 지시등, 안개등까지 모두 정상적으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퍼 S, 쿠퍼 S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 쪽에 돌튀김으로 인해서 깨지거나 금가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 정상적이고 사이드 미러도 깨지거나 이제 흠집 난 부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휀다 쪽에 이 미니 쿠퍼 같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본네트가 이제 휀다 쪽으로 이렇게 오버되게 그 만들어졌기 때문에 휀다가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휀다 쪽에 이제 방향지시등하고 S 엠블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쪽에 다른 큰 문제 없는 차량이고 뒷타이어 트레드는 앞타이어랑 거의 동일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가 좀 기존 쿠퍼 차량하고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트렁크를 열 수가 있고, 이제 짐 실을 때 좀 불편한 점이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적재 공간도 그렇게 막 크진 않지만 뒷자리 이 열 시트를 접이식으로 접으면은 더 넓은 적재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은 이제 비상 삼각대와 그리고 기존 순정 발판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범퍼하고 트렁크 리드 자체도 깔끔한 상태에 유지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거 어떻게 닫냐? 이게 먼저야?
그리고 이렇게 클럽맨 이니셜이 이제 뒤쪽 트렁크 lid에 장착이 되어 있고 머플러 팁은 두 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모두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라인은 굉장히 운전석 쪽하고 동일하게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외관 상태는 마무리해보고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옵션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니 쿠퍼 클럽맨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체크해보도록 할 텐데요. 시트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시트 상태는 신차 때 그대로, 신차 느낌 그대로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커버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기존 시트는 굉장히 깔끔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핸들 가죽, 대시보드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쿠퍼 차량 치고는 굉장히 이제 컨트리맨처럼 옵션이 다양하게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 안내드리자면 일 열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도어에는 전좌석 윈도우 조작 버튼과 사이드미러 조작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문고리 쪽에 도어 락 기능 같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안쪽에는 전조등 설정 버튼, 조명 밝기 조절 버튼, 핸들 리모컨에는 크루즈 컨트롤, 오디오 조작 기능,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들어가 계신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서도 트립 설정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까지 옵션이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쪽에 보시면 이제 네, 비주얼 부스트 기능 들어가 있고, 이게 순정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리고 이 색은 이제 모드마다 변환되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에어컨하고 히터까지 문제없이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기능 장착된 모델이고요. 일 열 열선 시트까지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돼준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미끄럼 방지 버튼, auto and stop 기능, 그 다음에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하단부에 유에스비 aux 포트, 그 다음 메인 시거잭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이 기어봉 주위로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드라이브 모드마다 색상도 바뀌어요. 스포츠는 빨간색, 그리고 미드, 그냥 노멀 모드는 노란색, 그리고 에코 모드는 초록색으로 변환이 되고, 그 다음에 디아이에스 하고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정상 작동해주는 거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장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문제없이 작동이 잘 돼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는 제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니 쿠퍼 S 클럽맨 차량 시-, 외관 상태부터 실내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미니 쿠퍼 S 클럽맨 기본형 등급에 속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연식과 주행거리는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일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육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사고나 이제 엔진 미션 쪽에 다른 특이사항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 이 차량의 금액대는 저렴한 금액대를 자랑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준비해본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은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잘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